아니 아로스님, 애드센스로 월 백만 원 번다는 거 이젠 좀 알겠어요. 애드센스 승인, 이 광고가 붙어야 돈을 벌든 말든 할 텐데 이 광고 자체가 안 붙어요. 애드센스 승인이 안 난단 말이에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죠? 애드센스 신청했는데 결국 받은 게 비승인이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구글 입맛에 맞춰서 바로 애드센스 승인 합격할 수 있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총 네 가지 방법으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리 아셔야 될 게, 나 애드센스 승인 신청했는데 아, 거절이라도 좀 왔으면 좋겠어, 거절조차가 안 와 하시는 분도 분명 있을 거예요. 이분부터 이야기하고 갈게요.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우리 아로스 제자 단톡방에 보면 삼 일 만에 합격하기도 하고 칠 일 만에 연락 오기도 하지만 이게 복불복이에요. 여러분이 조금 늦는다 뿐인 거지 약 한 달 정도 걸리면 무조건 옵니다. 그러니까는 너무 마음 조급해하지 마시고 지금 해야 될 거는 글 쓰세요. 매일 글 두 개씩 계속 쓰고 있으면 합격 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시고, 비승인 받으신 분들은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항목 중에 자기께 어디에 해당되는지 보시고 그거에 따라서 글 쓰시면 됩니다. 아벡에서 사용하는 강의용 애드센스 홈페이지로 가볼게요. 여기에 보면 분명하게 파란색으로 수익 화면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하고 화면이 좀 다를 거예요. 왜? 저는 이미 애드센스 승인을 받았으니까 나오는 거고, 여러분들은 지금 이 화면이 아니라 가셔야 될 거는 어떻게, 무엇 때문에 애드센스가 비승인 났는지 보러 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오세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우리 아무것도 모르는 생초보 매니저님께 애드센스 승인 받아보라고 했어요. 그 결과 비승인 났고 지금 골머리 아파요. 완전 꼬였거든요. 어떻게 꼬였는지 한번 보러 가시죠. 왼쪽에 보시면 홈, 광고, 사이트 있어요. 사이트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나서 사이트 유알엘 누르시면 되는데요. 아로스렉처 공공일 티스토리 닷컴이에요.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금 어떤 상황이냐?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까지 너 애드센스 다시는 승인 신청하지 마. 왜 비승인 될 만한 요소 갖다가 자꾸 신청하는 거야? 너 안 되겠어. 괘씸하네. 꿀밤 맞아 하면서 더 이상 승인 못하게 막아버린 거예요. 여러분 비슷한 상황일 수도 있어요. 어떨 때 이렇게 되느냐? 내가 글도 안 쓰고 노력도 안 하고 에이 모르겠다, 구글 애드센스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계속 승인 신청하는 거예요. 그러면 애드센스가 이 새끼 괘씸하네 하면서 이런 식으로 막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거 잘 들으세요. 딱 네 가지로 나눠드릴 테니까는 이거 형식에 맞게끔 고쳐서 승인 신청하면 여러분도 꼭 합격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대표적으로 컨텐츠 없음입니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여러분들의 글이 아쉽게도 구글 입맛에 맞지 않는 거예요. 야, 너 그런 뻔한 내용 쓸 거면 쓰지 마. 그냥 더 글을 쓰든가 쓰지 말든가 이거예요. 한마디로 여러분들의 퀄리티가, 글의 퀄리티가 낮다면 구글이 보기에 아, 너는 컨텐츠 없음이야, 그럼 여기서 우리 포기해야 될까요? 제가 그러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겠죠? 우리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질이 없으면 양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양을 많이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구글이 여러분들의 노력이 가상에서라도 합격시켜줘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게 이십 개, 삼십 개 쓰고 거기서 멈추고 다른 사람은 합격했는데 나는 합격 못했어요, 이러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글을 쓰세요. 글 쓰면 여러분 분명히 승인 나와요. 그런데 이게 글 두 개씩 쓰는 게 좀 어렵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옆에 보시면 카드뉴스 요거 챗 지피티로 애드센스 승인 받는 거, 이거 활용해서 글 쓰면 너무 쉬워요. 제가 일부러라도 다 테스트해서 보여드렸잖아요. 그대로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탐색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게, 저도 검색을 해봤어요. 구글 블로그, 구글에다 찾아보니까는 탐색이라고 하니까 아, 이거는 결국에는 구글이 내 거 글을 못 읽어서 이런 현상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분명 여러분도 이 생각하셨죠. 그런데 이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개발적으로 지식을 봤을 때 조금 어렵지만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애드센스 승인 신청할 때 스크립트 코드 넣죠. 헤드 밑에 스크립트 코드 넣어서 애드센스 승인 요청하잖아요. 그 스크립트 코드가 내 블로그의 모든 걸 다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 모든 거, 뭐 언제 발행했는지, 무엇을 발행했는지 진짜 모든 걸 다 싹 보거든요. 그래서 구글 서치 콘솔하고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에서 탐색에 걸린다는 거는 구글이 여러분 글을 아직은 인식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된다라는 점을 인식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해결 방법은 동일해요. 지금 내가 만약에 십 일 만에 글을 빨리 썼다. 그럼 구글이 아직 내 걸 다 인식하지 못한 상황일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부터 글을 두 개씩 더 쓰는 거예요. 아무리 못해도 글 다섯 개 더 작성을 하고 그 다음 다시 애드센스 승인 신청하세요. 일 번과 이 번은 해결 방법 동일해요. 글 다섯 개를 더 작성하고 그 다음 애드센스 승인 신청한다. 승인 신청한 이후에도 글 두 개씩 계속해서 작성한다. 간단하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우리 매니저님 꼴 나지 않으려면 글 다섯 개 꼭 쓰세요. 우리 매니저님 하라니까 그냥 승인 신청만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사이트 다운입니다. 이거는 구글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의 블로그는 사이트 다운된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접속 문제에서 충돌 났던 뭔가가 있는 거예요. 최근에 이런 사이트 다운이 일어나는데요. 이거는 괜찮아요. 바로 애드센스 신청하시면요, 그 다음 메시지로 변경이 돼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째 사이트 다운 됐을 때는 그냥 바로 재승인 신청하셔도 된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번째, 중복 계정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 지메일이 여러 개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많이 걸리는 거고요. 내가 계정을 한 개, 두 개 나도 모르게 운영을 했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이 많이 걸리는데요. 이거는 답이 없어요. 계정 한 개를 취소해 놔야 돼요. 애드센스를 이미 구글 메일 두 개로 신청을 해놨다. 그러면 구글은 어떻게 해요? 너 한 가지만 선택해야 돼. 한 가지는 취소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글 애드센스 계정은 일 인 일 계정이다. 이렇게 해주시고, 간혹 이런 분도 있어요. 나는 분명히 애드센스 한 계정밖에 없는데 이상해요. 자꾸 중복 계정이라고 나와요. 이런 경우에는요, 아마 주소지가 우리 가족하고 겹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도 봤어요. 이사 간 분이 동일한 주소에서 애드센스를 하고 계셨던 분이에요. 너무 근접한 시기에 이사 간 분도 신청하고 이사 온 분도 신청을 하다 보니까 야, 이거 너 이상한데? 하고 중복 계정으로 막아버린 경우도 있는데요. 세상에 살다가 이런 경우를 보기나 하겠어요? 저야 몇만 명 보다 보니까 이런 경우를 보는 거지 대부분 이런 경우는 없을 거예요. 중복 계정일 경우에는 대부분 여러분의 계정 두 가지다. 그래서 한 가지를 빼시면 된다. 이거는 글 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딱 네 가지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컨텐츠 없음 글 써라. 두 번째, 탐색 조금 여유를 두고 글 써라. 동일하죠? 세 번째, 사이트 다운. 이건 구글 문제니까 그냥 바로 재신청하셔라. 네 번째, 중복 계정. 이건 글 쓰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애드센스 계정 하나를 빼셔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개 남았어요. 이건 번외인데요. 여러분들께서 계속 비승인 받다 보면은 사유가 없이 비승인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부터는 여러분들이 너무 신청을 많이 하다 보니까 구글도 좀 귀찮았나 봐요. <laughs> 그래서 사유를 안 주는 건데요. 이때 해결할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글 써라. 글을 쓰면 합격해요. 여러분들이 글을 안 써서 합격 못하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글 두 개씩 쓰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이제부터 여러분 애드센스 승인 다 받고 우리 월 백만 원씩 다 달러 벌이 해보자고요. 그리고 우리 돈 많이 벌어봅시다. 여러분 애드센스 운영하면서 궁금한 내용들이 있다면 우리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그걸 살펴보고 우리 피디님이랑 이야기해서 어 이건 정말 가르쳐드려야겠다 하는 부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부분들로 영상 찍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하나 가르쳐 드리고 싶은 게 우리 제자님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셨던 거, 이 애드센스 홈페이지 승인 받았는데 중요한 거, 이게 왜 상단에 빨간색으로 에이디에스 점 티엑스티 무섭잖아요. 경고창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